전투에 나갈 준비가 돼 있는데. 경기를 이게 안 뛰면 안 돼. 뛰어야 된다니까.
뭐 달려볼까 그럼?
달려본대.
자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름하여 명태만상 특집입니다.
명태만상!
하루 종일 명태로 만든 다양한 요리들을 먹어볼 건데요. 명태 배지 4개를 모두 모은 분에게는 한 입만 면제권을 드리겠습니다.
빨리 먹자.
빨리 먹고 밥만 먹고 가자.
제대로 아침이다. 아, 난 너무 좋다.
아, 네가 준현이보다 빨랐어.
슴슴한 이렇게 뭔가 개운한 깔끔한 맛이 너무 좋아.
그래서 많이 먹는다니까.
예.
많이 먹는 핑계를 되게 거창하게 되네요.
이제 매콤한 거 하나 드셔야 되는데.
네.
오, 와, 두부 봐.
어우야. 아, 양념이 질척거리지 않고 참 맛있다.
매콤달콤. 아유, 이게 밥도둑이네.
못 먹지. 황태구이! 야, 구이.
황태구이.
오, 이게 황태구이예요?
피자인데?
어? 깊은 그 황태의 진한 맛이 팍 터진다.
진짜 35년이 안 되면 안 나오는 맛.
오케이, 조림 하나 주세요.
네.
아니, 그냥 미역국 한 그릇 주세요.
뭐라고?
황태탕 하나 먹어.
갑자기 왜 이게 지금 몇 개를 먹는 거지 이거? 또 간다. 오늘 계속 노래 틀고 또 가고 노래 틀고 또 가고.
아우, 슴슴칼칼이네. 어? 그래서 계속 교체해도 되니까. 연신의 기재다. 어떻게 꾸미고 나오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멋을 이제 이 경기가 연장 후반입니다.
야, 배부르다. 와.
하루에 명태 4가지 먹어본 사람 얼마나 있겠습니까, 대한민국에.